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미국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. 12월 29일 화요일 미국 증시 마감 브리핑 해드릴게요. 3대 지수 모두 하락 마감을 했는데요. 미국 증시는 장 초반 부양책, 코로나 극복 등 여러 기대감이 섞인 연말 랠리 지속으로 0.54% 상승 출발했지만 매코널 공화당 원내대표의 추가 현금 지원금 법안 반대를 빌미로 매물이 출회되면서 하락 전환하며 마감했습니다. 트럼프가 요구한 2000달러 지급에 대한 하원 통과 소식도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었는데요. 전일 미 하원은 추가 부양책 세부 내용인 600달러 현금 지원금을 2000달러로 상향 조정하는 법안을 통과했습니다. 그러나 상원에서 부결시키면서 2000달러 지급안은 무산됐었죠. 애초에 상원에서 막힐 거라는 전망이 강해 기대감은 적었지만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상승세가 주춤하며 낙폭이 확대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특히 전일 쏠림 현상이 나타났던 대형 기술주들은 일부 되돌림 현상이 나타나면서 지수 하락을 견인했습니다. 애플 마이너스 1.33%, 마이크로소프트 마이너스 0.36%, 또 알파벳 A는 마이너스 0.91%로 마감했습니다. 여전히 연말 시즌으로 거래량은 적었으며 장 후반에 갈수록 종목별로 더욱 차별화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. 업종별로는 헬스케어와 경기 소비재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업종에서는 하락세가 나타났고, 종목별로는 니콜라가 전날 큰 폭 상승했던 물량을 다시 좀 출회하는 모습을 보여줬고, 또 스냅 같은 경우는 JP모건에서 70달러 목표치를 내놓게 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. 현재 가격보다 한 35% 정도 더 상승할 여력이 있다라는 리포트였습니다. 그리고 또 어제 한국 시장은 배당락 기밀에도 불구하고 개인의 매수세가 엄청나게 강했던 하루였는데요. 코스피, 코스닥 양지수 모두 양봉으로 끝난 날이었고, 코스닥은 무려 3.28% 상승한 지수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코스피에서는 개인이 이례적으로 2조가 넘는 매수세를 보여줬죠. 개인 투자자들의 힘이 대단하다고 느낄 수 있는 날이었습니다. 어느덧 오늘은 2020년 마지막 거래일입니다. 오늘도 어제에 이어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 있을지 아니면 우리 장도 미국장처럼 한번 좀 쉬었다 가게 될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그럼 오늘 미국 증시 마감 브리핑은 여기까지 할게요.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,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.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. 또 만나요.